오, 바로 잘 맞네요.
와. 오, <laughs> 어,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 이렇게는 지금 너무, 너무 지금 하나 차이로 잘 맞으니까.
어, 네.
지금은 조금 잘 맞은 것 같은데 그래도 탄도가 안 나오고, 그렇죠.
네.
거의 탄도가 안 나오고 이제 왼쪽으로 좌측으로 가네요. 자, 그러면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고, 자, 그 이유가 임팩트를 할 때는, 자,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자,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어드레스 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그냥 만약에 여기서 친다면 보세요. 이게 제일 쉬우시죠? 왼손목 이렇게 확 꺾어버리는.
네.
그러면 지금 약간 scooping 동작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왼쪽으로 가고 공이 안 뜬다라는 건 사실 여기가 왼손 축이 이렇게 쳤어. 그러면 이건 당연히 안 뜨고 왼쪽으로 좌측으로 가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네.
어드레스가. 근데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몸을 굉장히 잘 써. 그래서 보세요. 제가 몸을 한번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손이 앞서 나가 있죠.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손을 일부러 하지 않아도 몸이 이렇게 앞서 나가면서 채가 들어오면 그러면 손이 앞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맞겠죠.
네.
근데 저희는 이렇게 몸을 쓸 수가 없어요.
아, 네.
없죠. 이렇게까지 몸을 쓰기가 어렵잖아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몸이 이렇게 됐어. 이렇게 못 써. 그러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아, 이렇게가 아닌, 자, 한번 클럽 놔볼까요? 자, 여기서 어드레스 한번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서가 아닌 한번 클럽만 손만 한번 놔주세요. 손만 한번 놔주세요. 그립만 한번 놔주세요. 자, 여기서 자, 이렇게가 아닌, 그럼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잡아볼까요?
음.
그냥 편안하게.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몸을 사용했다고 치면 손이 이렇게 앞서 나가 있죠.
아,
자, 그리고 똑바로 몸을 똑바로 되돌려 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손이 이렇게 앞쪽으로 나가 있었죠.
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한번 쳐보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왜냐 우리는 몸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핸드 퍼스트를 약간 해놓고 여기서 잡아놓고 클럽 한번 놔볼게요.
네. 네.
여기서 네, 쳐볼게요.
어, 어, 네.
공이 잘 뜨죠? <laughs> 그럼 뭐예요?
어,
거리도 좋네요.
어,
자, 우리는 이렇게 맞아서는 아이언을 칠 수가 없는 건데 이렇게 쳤어.
네.
이렇게 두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이게 아니구나. 이렇게 맞아야 되는구나 하고 이렇게 그냥 해놓고 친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자, 임팩트 순간에 그냥 이렇게 맞았냐 아니면 이렇게 맞았냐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아,
자, 그러면 이렇게 임팩트 만들어 놓으시고 약간 핸드 퍼스트 해두시고 좀 과해도 괜찮아요.
네. 네.
좀 과하게 해두시고. 그렇죠? 오, 바로 잘 맞네요.
어머, 와. 오, <laughs> 어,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 이렇게는 지금 너무, 너무 지금 하나 차이로 잘 맞으니까.
어, 네.
자, 보세요. 그러면 자, 큰 차이는 이렇게 맞았냐, 이렇게 맞았냐.
네.
그러면은 여기서 왜 이렇게 됐을 때 잘 맞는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백스윙 갈 때 잘 접히겠죠. 자, 요렇게 있을 때보다 자, 밀리고 접히죠.
아, 아, 네. 네.
자, 그러면 잘 접히니까 자, 백스윙 때도 회전이 잘 될 거고, 그리고 내려올 때 다운스윙 때 왼쪽의 축이 왼쪽으로 나가면서 축이 잡히면서 맞겠죠.
아, 네.
자, 이렇게 되면 당연히 공이 왼쪽 축이 잡히니까 팡 뜰 테고, 아까처럼 이렇게 됐을 때는 백스윙 갈 때부터가 좀 불편해요.
네.
몸이 이렇게 옆으로 스웨이가 된다거나 그러면서 풀려 맞은 거고.
네.
그렇죠. 결국에는 우리가 임팩트 자세를 만들어 놓자.
음,
이렇게 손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냥 두지 마시고 여기서 잡고 가는 것보다는, 그러면은 우리가 채를 이렇게 앞으로 돌렸을 때 헤드가 먼저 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임팩트 자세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서 잡으세요, 그립을. 그렇죠.
아, 여기서. 아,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클럽 앞으로 했을 때 보면 지금 보세요. 그럼 손이 나가 있죠. 이게 중요한 거니까.
네. 아,
자, 이것만 지켜서 쳐볼게요. 좋아요. 그립 한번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다시 잡아주시고, 자, 손만 임팩트 자세로 만들어 두시고, 자, 요런 느낌 좋아요. 지금 저처럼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 살짝 몸을 돌려볼까요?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몸 다시 돌아오세요. 그렇죠. 손은 그대로 아까처럼 요런 느낌. 자, 돌아오세요, 몸. 그렇죠. 요 느낌으로 쳐보는 거죠. 손이 앞쪽으로 나간 상태에서 자, 잡아주시고, 좋았어요. 좋아요. 그렇죠. 이것도 왼쪽 축 잘 잡혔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연습을 하면서 아, 이 느낌이구나 라는 걸 몸한테 자꾸 알려주는 거예요. 계속 잘할 필요가 없고, 자, 조금 어색하죠.
네. 어, 좀 이상해요.
손이 나가 있고요. 그렇죠. 좋아요. 아주 좋죠.
네. 어, 맞는, 맞는 느낌이 달라요.
거리도 아까 110이라고 하셨는데 거리도 훨씬 좋네요. 네, 좋았어요.
어, 네.
손이 앞서 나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좋아요. 좋으셨어요. 연습만, 자, 이해 충분히 하셨죠?
아, 네.
손만 나가 있어야 된다.
손만.
그러면 어드레스 때만 임팩트 자세 만들어 놓고 시작. 아주 좋습니다.
아, 네.
네. <laughs>